그 이제 상황이 안 돼가지고 리메이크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이 양파 씨가 이 노래 사랑 그게 뭔데 그 발표하셨을 때 이런 류의 노래를 너무 좋아했어요. 이런 약간 약간 정통 발라드라고 해야 될까요? 엄청 저음으로 쫙 깔면서 하는 그런 발라드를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어, 사랑 그게 뭔데 이 노래 좋아했던 곡 오늘 또 불러보게 됩니다. 또 신청곡을 좋아하는 곡들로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사랑 그게 뭔데. 네. 아, 아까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 못 여쭤봤네요. 화장실 가셔갖고 안 여쭤봤는데 아까 그 제가 최태원 회장 얘기를 했잖아요. 그 만약에 이제 결혼하신 분께 여쭤볼게요. 저 젊은 분 두 분하고 여기는 얘기하느라고 바쁘신 것 같으니까 <laughs> 만약에 이제 두 분이 가정이에요. 이제 혼외자가 생겼어. <laughs> 그래갖고 혼외자가 생겨갖고 이혼하재. 그래, 그런데 이 사람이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사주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예?
그냥 그, 그대로 싸울 것 같아요.
그냥 어, 그대로 어, 위자료 위, 어, 놔주 놔주고 위자료 청구하고.
놔줘야죠. 예, 그냥 어떠실 것 같은데?
오, 네. 저요?
<laughs>
<laughs> 사조 왔네. <laughs> 그러니까요. 아, 우리 저쪽 젊은 분들한테 여쭤볼게요. 두 분이 이제 나중에 결혼을 하셔가지고 그 이제 결혼을 했어. 근데 내가 실수로 바람을 핀 거야. 근데 그 여자가 애를 낳은 거야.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쪽에 계신 분, 네, 어떻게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그, 그 이제 혼외자로 그 한 새로 세, 사귄 그 불륜이랑 사실 거예요? 어, 저 그 본처랑 사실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렇게 갈라지지 않을까.
아, 네, 저쪽 창가에 계신 분은
오, 욕심 많네. 와.
양쪽 다 뭐예요? 같이 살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책임지냐고. 그러니까 이혼을 할 거예요? 아니면
아, 원하면 이혼해주고 아니라 그러면 이제
이혼을 자기가 해야 되는 입장인데 뭘 원하면 해줘요. 자기가 저질렀잖아.
아, 남자가 바람을 폈어.
어, 남자가 바람 펴서 네, 네, 내가 그런 거야, 내가. 네.
아,
저쪽에 저쪽에 계신 오빠 살짝 노잼이죠? 저쪽에. 네, 재밌는 얘기하고 있는데 좀 바람 안 필 거라서요. 어, 저는 고민될 것 같아요. 고민될 것 같아요.
돈이냐.
아니, 저는 물어보겠죠. 그 남자한테, 남편한테.
고민할 거 없어요.
제가 마음에 드냐, 내가 마음에 드냐 한번 물어보겠죠.
고민할 거 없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그래요? 음, 네.
맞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그 노소영 관장처럼 안 할 거고 그, 그 남자가 선택했을 그 순간에 다 받았어야지 뭐 나중에 위자료 청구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럴 만한 이인이 안 돼서 그렇게 그렇게까지
안, 안 좋겠죠. <laughs> 일조, 일조 육, 일조 육천억 원인데 좋겠어요. <laughs> 아무튼 아, 그러시군요. 하여튼 저도 약간 사랑은 조금 마, 많이 바뀌기 때문에 새로운 사랑이 있다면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저는 이십 대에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직도 과분하시네.
저도 그랬는데 이게 그 사랑도 어느 순간이 되고 잊고 이러면 조금 생각, 제 주변에 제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 보니까 어느 순간에 바람을 폈다가 다시 돌아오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근데 내 친구들, 내 친구들 중에 용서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그게 칠십 년대라 아직 구십 년대. 아, 구십 년대라고.
아니 지금도 있어요. 그런 주변에. 그래서 가끔 이제 왜 사랑도 젊었을 때 혈기가 막 넘칠 때랑 어느 순간 오십이나 육십이 넘어가면 그냥 친구처럼 좋은 그런 사람을 원하지 이렇게 막 애틋한 사랑보단, 그래서 못 놓아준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응, 그런 개념으로 그 그래서 어느 제 주변에 어느 분은 바람을 펴도 좋은데 나랑도 같이 사, 살아달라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아, 저는 아닙니다.
혹시 사장님
참고로 저는 저, 저라고 얘기하죠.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현실 얘기하시는 거.
저는 좋은 남자친구 소개시켜 주십시오. 네. <laughs> 양파의 사랑 그게 뭔데 노래 들으시면서 그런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아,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얼마? 아, 제 이상형이요? 저는 이상형이 딱, 어, 별 어렵지 않아요. <laughs> 잘생기면 돼, 그냥. 나는 이상형이 별로 없어. 잘생기면 돼요. <laughs> 연예인으로 치면 강동원 정도 생겨야 됩니다. 네. 연예인으로 치면 강동원? 네. 옛날엔 장동건이 더 괜찮았었는데 강동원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얼굴의 비주얼이. 아, 쉬워요? <laughs> 가능하지 않겠죠? 네. <laughs> 네. 아마 혹시, 혹시라도, 어, 이제 저희가 내일 아마 촬영을 하게 될 텐데 어제 무슨 사과? 또 잊어버렸네. 무슨 사과? 독사과라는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지금 최근에 생긴 건데 그 아마 외주 업체에 주는 에스비에스 플러스라고 하는 데서 한, 운영하는 독사과라는 프로그램인데 연인들 둘이 사귀고 있는데 이렇게 두 분이 사, 오늘 이분들 갖고 예를 들어서 좀 죄송한데 두 분이 사귀고 계신데 몰, 몰카로, 몰카, 몰카로 한 명을 등장시켜가지고 그 상대방이 어떻게 하나 보는 프로그램이래요. 그거를 저희 내일, 내일 저희 클라비스에서 찍기로 했어요. 그래서 내일 저녁 여덟 시에 찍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걸 찍게 되면 또, 어, 많은 분들이 클라비스를 찾아주시게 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하겠다고 했는데, 어, 그 프로그램도 잘 되고 클라비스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 전현무하고 뭐 추 이런 친구들이 하는 프로그램이래요. 음, 네, 독사과. <laughs> 한번 검색해 주세요. 사랑 그게 뭔데 전해드릴게요.
사랑 뭘까요? 무슨 뜻인 건가요? 지금은 그만 잊으라는 지우라는 차가운 한마디는 믿어지지 않아요. 거짓말 같아. 왜 우리가 왜 우리가 헤어져야 해. 제발 말해줘요. 잘못 들은 거라고. 이러다 내 가슴이 터지기 전에 대체 네가 언제 날 울려 날 울려. 어떻게 네가 날 떠나가 이렇게 버릴걸. 왜 날 가졌니? 사랑 그게 뭔데 이토록 가슴에 힘겨운 상처만 남겨놔. 너 아닌 누구도 이제 다시 품을 수 없게. 감사합니다. 나를 알잖아요. 여린 사랑이란 걸 왜 귀엽고 자꾸 날 독해지게 해. 대체 네가 뭔데 날 울려 날 울려. 어떻게 네가 날 떠나가 이렇게 버릴걸. 왜 날 가졌니? 사랑 그게 뭔데 이토록 가슴에 힘겨운 상처만 남겨놔. 너 아닌 누구도 이젠 다시 품을 수 없게. 도대체 어쩌라고 날더러 날더러 왜 나를 미치게 만들어. 니까지 게 뭔데 날 아프게 해. 그런 너를 위해 걸 모든 걸 다 줬던 내가 난 더 미워. 그런 널 아직도 사랑하는 내가 더 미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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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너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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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돌아와 나의 곁으로 제발. 감사합니다. 신청하신 곡 사랑 그게 뭔데 전해드렸습니다. 이제 한 곡 더 전해드리고.